자, 공부합시다. 내일은 금요일이니까 마무리를 잘 할 수 있도록 해야 합니다. 지금 현재의 매매에서 가장 중요시하게 생각할 것은 절대적으로 시장의 흐름을 맹목적으로 추종하면 안 됩니다. 항시 시장은 야누스의 얼굴을 가지고 있다는 것 꼭 잊지 않도록 합니다. 전반부는 승부주 코멘트와 후반부에는 상한문 코멘트 붙여놓겠습니다. 바쁘신 분은 전반부 승부주 코멘트만 보시길 바랍니다. 주석을 달아보겠습니다. 먼저 제일 위에 있는 스피어, 삼양 엔씨캠, 그리고 제일 밑에 있는 에이프로, 이 세 종목은 내일 시장이 안 받아주면 필요가 없으니까 잘 봐주시길 바랍니다. 스피어는 지금 거래 정지가 지금 되어 있는데 공급 계약건이 400억이 조금 넘는 것 같은데 시장이 내일 받아줄까? 그런 관점으로 좀 봐주시고 달려가면 붙어줘야 되겠죠. 그리고 삼양 엔씨캠, 삼양 엔씨캠은 내일 무정권리락입니다. 지금 가격이 보면 여기 40,700원이죠. 내일 20,350원입니다. 참조를 해주시고, 그리고 여기 밑에 에이프로는 공급계약이 있었는데 비밀유지 계약이라는 것으로 이제 되어 있는데 혹시 모르니까 내일 이상하게 움직이면 같이 좀 세 종목을 그렇게 봐주도록 합니다. 다음은 여기 애경산업과 애경케미칼, 태광하고 협의를 잘 했단 모양이죠. 좀 싸게 파는 것 같습니다. 시간에서는 둘 다 표시가 나는 건 없습니다만은 대체거래소에서는 상당히 조금 올랐다가 마쳤습니다. 내일 과연 두 종목이 다시 이어나갈 수 있을까? 그런 관점으로 내일 봅니다. 다음은 체리브로 우양. 체리브로 우양은 현재 체리브로가 시간에 상한가를 가 있습니다. 만약 체리브로가 발굴된 모습을 보인다면 우양도 같이 붙여놓고 짝짓기 매매로 본다는 전략. 우양은 시간에 3.4%. 다음은 흥구석유, 한국석유, 흥아해운, 대한해운.
이란 관련주죠. 실제로는 오늘 이란 관련주들이 먼저 움직이려고 아침에 모습도 좋았습니다만 워낙 증권주 애들이 난리를 치는 바람에 별로 움직이지를 못했죠. 하지만 나름대로 밥값 정도는 올려놨습니다. 흥구석유 그래놓고 시간에 3.5% 다시 올려놓았고, 그 다음 한국석유 시간에 2.8% 올려놨습니다. 물론 유가 관련 애들이 오르면 이에 따른 애들 뭐 중앙에너비스라든지 뭐 한국 유전이라든지 여러 종목들이 많이 따라 붙을 수 있으니까 대표적인 종목을 해놓았습니다. 그리고 흥아해운, 대운해운 역시도 마찬가지입니다. 해운 관련주도 같이 봤습니다. 오늘도 조금 영향을 올렸죠. 시간이 2.1% 올려놨습니다. 흥아, 그리고 대한, 시간의 보합 근처 두 개 놓고 중동 관련주들이 좀 이상하다 싶으면 같이 잘 관심 있게 봐주시고, 해운 관련주에서는 팬오션 같은 종목들도 같이 붙여놓는 것도 좋겠죠. 오늘 기간이 120만 유로 물량을 넣으면서 많이 끌어올렸는데 이런 것도 잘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은 증권주는 현대차증권, 미래에셋증권 봅시다. 물론 유진투자증권이라든지 시간이 2%, 유진투자증권, 그리고 유안타증권 시간이 2% 이런 종목도 같이 붙여놓고 봐도 좋습니다. 좋습니다만은 일단 같이 보죠. 현대차증권 오늘 상가까지 들어가지는 못했단 말이에요. 이렇게 상가 들어갔다가 풀어져 버렸잖아요. 그지? 풀어졌는데 대체거래에서 이렇게 맞춰놨단 말이에요. 하지만 정상적인 상가 종목으로 인정을 안 해주죠. 일단 현대차증권 봐주시고, 그리고 미래에셋증권도 같이 봅시다. 미래에셋증권 보자는 이유는 아침에 내일 넥스트 거래가 출발해야 될 때는 미래에셋증권이나 현대차증권이 넥스트 거래 종목이라 두 종목이 먼저 움직이더라도 빨리 움직일 겁니다. 그래 놓고 와서 정규장으로 들어와서는 또 유진이나 유안타를 또 볼 수도 있겠죠. 한화솔루션, 선익시스템, 태양광, 우주태양광이라는 이름이 붙였죠. 오늘 한화솔루션이 상당히 좋은 모습을 보이는데 단점은 한 종목이라도 상한가를 들어가지를 못했다는 것이 단점이죠. 하지만 관심 있게 봐주자는 의미에서 올려놨습니다. 기관들도 오늘 물량은 좀 많이 넣었네요. 외국인들도 참 많이 넣고 있네요. 한화솔루션과 그리고 선익시스템 이 두 종목만 보면 되겠죠.
현대 ADM, BL팜텍, 아로마티카 기술주로 봅시다. 현대 ADM 요즘 잘 나가는 친구 중에 하나이지 않습니까? 2연상 올려주고 오늘은 상가를 가져주지 못했습니다만 시간을 3.7% 올려놓고 내일은 한 번 더 기약을 하려고 하는데 단점은 내일은 금요일이라는 날이죠. 그래서 과연 금요일에 그 파동을 이길 수 있을까? 그런 관점으로 봅니다. 시가만 기준가 가지고 합니다. 꼬리 잡으려고 하지 않습니다. 애정의 BL팜텍 오늘은 큰 폭으로 가져오지는 못했지만 그래도 전일에 올라온 이 모습, 여기서 들어와서 여기까지 가는 이 모습, 단기간에 65% 정도 수익은 나왔는데 내일 한번 봅시다. 시간에 마이너스 5% 빠져 있네요. 오히려 더 이런 스타일이 더 나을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참 꼬리 잡기가 어려운 친구예요, 이 친구는. 그래서 배수 트레이딩을 합니다. 아침에 시가가 만일에 8% 잡히면 8에서 배수 16% 정도 내려온다든지, 5% 잡히면 15% 정도 내려온다든지 이런 식으로 내려왔을 때 꼬리를 한번 노려보시고, 그게 좀 어렵다 하시는 분들은 시가만 가지고 합니다. 마이너스 8%는 8%, 5%는 5%, 10% 시가만 가지고 시가 밑에서 손대지 마시고요. 시가 돌파할 때만 본다 라는 전략. 아로마티카 시간이 0.3%. 얘는 조금 눌려줬다가 올라가야 될 스타일인데, 음봉을 내리치면 가만히 보고 계시다가 색깔이 바뀌는 시점에만 손을 댑니다. KS 하이텍 한전산업, 동아엘텍, 현대바이오, 포바이포, 일진다이아, 링크솔루션, 셀비온, 그리고 삼보모터스까지는 전체적으로 기세주 형태로 보겠습니다. 엔비디아 어쩌니 어쩌니 하더라도 미증시는 또 샌디스크라는 SSD 관련 업체들이 상당히 큰 폭으로 상승을 했죠. 현재 우리 시장에서 좀 맞아떨어지는 친구는 이 파도 같은 스타일입니다. 파두와 그리고 지금 방금 말한 KX하이텍 같은 이런 친구들이죠. 그래서 좀 뒤늦게 이런 관련주들을 많이 사람들이 찾고 있고 어떻게 될지는 모르겠습니다만은 미증시처럼 급등을 해줄 수 있을지는 모르겠습니다만은 점차 전방위적으로 좀 움직여 나가는 느낌이죠. 관심 있게 보고, 하이텍은 당장 내일 어떻게 하라는 것보다도 움직이면 같이 움직입니다. 보합입니다. 보합이니까 서둘지 마시고 봐주시고, 한전산업은 요즘에 잘 가려고 하는데 워낙 엉덩이가 무겁다 잘 움직이지 못하는 이놈도 같이 움직이면 따라 붙어주세요. 오늘 기간이 모처럼 6만 5천 주란 물량을 넣었고 외국인도 17만 주를 넣었으니까. 동아엘텍 오늘 상가를 찍어주지는 못했죠. 못했는데 시간에 0.5% 빠져 있습니다. 이 종목은 가만히 보시다가 양봉으로 변환할 때 본다. 현대바이오 오늘 14% 올라가면서 전고점을 뚫었습니다. 의미가 있죠. 거기에는 기관들의 40만 주란 물량이 들어왔다는 것이 눈에 보입니다. 시간에 0.6% 달려가면 붙어야 될 종목. 4x4 일진다이아. 4x4는 요즘 잘 움직이고 있죠. 아주 활발하게 움직이는 친구입니다. 오늘 상가 들어갔다 풀어져 버렸잖아요. 내일 다시 한번 더 기세를 세줄까? 요즘 지수의 강세를 등에 업고 말이죠. 시간에 1.6% 보합과 시가 잡고 대응을 합니다. 일진다이아. 일진다이아도 참 끼가 있는 친구인데 오늘 17% 정도 올려가고 마쳤습니다. 좀 아쉬운 모양이죠. 시간이 1.4% 올려놨습니다. 보합 정도, 보합과 시가 정도 잡고 한번 대응을 해봅시다. 그 다음에 링크솔루션, 셀비온, 삼보모터스. 링크솔루션은 오늘 상가까지 이제 들어갔지 않았습니까? 들어갔다가 풀려버렸죠. 6조 원 정도의 가치가 있는 기업이 될 수 있을 것이다라는 희망찬 애널리스트들의 보고서에 의해서 힘을 엄청 받았죠. 시간에 0.6% 빠져 있습니다. 이건 눈치를 좀 봐야 되겠죠. 약간 양목을 치워가면 봐줍시다. 셀비온. 오늘 아침에 기세주로 골라놓았던 종목인데 아침에 다른 종목 다루다가 시가에서 살짝 꺼지길래 나중에 봐야지 하다가 다른 종목이 막 신경 쓰여서 보다 보니까 어느새 올라가 있더군요. 오늘 시가 6.9% 2%대까지 밀렸구만요. 22%대까지 올라갔네. 내일 달려가면 붙으셔야 될 종목입니다. 삼보모터스. 별로 안 움직일 것 같은 친구지만 그래도 이렇게 가는 스타일은 보면 제법 그래 급등력은 있는 친구입니다. 다시 한번 랠리를 이어갈 수 있을까? 그런 관점. 시간이 1.6% 시가가 높지 않을 거니까 천천히 하셔도 될 겁니다. 장점은 한번 탁 세워주면 쭉 가는 친구죠. 그런 것은 좋을 것 같습니다. 내일은 금요일이고 연휴의 휴급증은 아직 있습니다. 제가 늘상 말씀드리지만은 시장은 전대미문의 길을 가고 있습니다. 하지만 항시 시장은 언제나 명동의 뒷골목 같은 쓰레기통을 항시 옆에 놔두고 있습니다. 쓰레기통에 얼굴이 치는 그런 일은 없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즉 정신을 바짝 차리라는 소리고, 무작정 달리는 말이라고 잘못 뛰어들면 말발굽에 사정없이 찍히니까 정신을 바짝 차리도록 합니다. 자, 상한문 코멘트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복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연휴 뒤라 오늘 사실 매매 자체가 결코 그렇게 수월한 편은 아니었습니다. 하지만 최대한 나름대로 정리를 해나가면서 좀 진행이 되었는데 하나씩 하나씩 뒤돌아보도록 하죠. 먼저 비엘팜텍 전거래일에 꼬리 비슷한 부분에서 우리가 진행이 되어가지고 상한가까지 보유를 하게 되면서 50% 정도 수익을 안고 넘은 종목이었죠. 오늘 아침에 파동은 크지는 않았습니다만은 수익을 안고 있었기 때문에 급하게 팔 필요는 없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또 그렇게 하자고 했고요. 그래서 첫 번째 파동이 일어나는 이 지점까지 65% 정도 수익으로 일단 마무리가 된 것 같아요. 물론 조금 더 끌고 가신 분들은 조금 더 수익은 봤을 수 있겠지만은 대충 그 정도의 65에 70% 정도로 마무리됐습니다. 하지만 오늘 다시 없는 사람들은 다시 데이로 진행이 다시 되었잖아요. 단가 4,900원 단가로 진행이 되었습니다. 타점이 좋았죠. 여기까지 딱 20% 다시 한 번 더 수익을 챙겨야 됩니다. 그리고 이 하나에 거의 한 90% 가까이 수익은 나오게 된 셈이죠. 단 하루 만에. 물론 뭐 각자가 먹는 배포에 따라서 수익률은 천차만별이겠지만은 우리가 어떤 길을 가고 있고 어떤 식으로 매매 진행됐다는 것만 잘 기억을 하시고 자기의 트레이딩 공부에 잘 접목을 시키면 될 것 같습니다. 비엘팜텍은 참 감사한 친구 같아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우리가 얼마나 많은 수익을 올렸습니까? 참 고마운 친구죠. 그리고 현대 ADM 역시도 우리가 상매매로 보유를 하고 넘은 종목이었습니다. 넘었습니다만은 아침에 바로 상한가로 바로 직행을 해줘 버렸죠. 상매매 수익으로 30% 뭐 깔끔하지 않고 나올 수 있는 수익으로는 최고였으니까요. 더군다나 오늘 같은 목요일인데 말이죠. 그리고 연휴 뒷날이었음에 불구하고도 말이죠. 아주 좋은 수익이었다고 봐요. 상수익은 좋았지만 데이 수익도 나쁘지 않았습니다. 우리가 8,000원과 8,100원에 타점을 잡았는데 8,000원까지는 주진 않았죠. 8,100원에 첫 번째 10% 정도, 두 번째 다시 또 내려왔지 않습니까? 다시 또 진행이 되겠죠. 여기는 15%죠. 17% 정도 나왔습니다. 이 두 개의 매매에도 25%, 20에서 25, 8% 정도 수익이 나왔으니까 상수익 30%까지 치면 수익은 상당했다고 봐요. 현대 ADM은 이래저래 양쪽 다 만족시키는 좋은 수익이었어요. 좋은 트레이딩이었고 잊지 않습니다. 이런 것을.
오늘 유투바이오 같은 경우에는 정말 대단한 수익을 준 친구이기도 합니다. 우리가 총 3번의 매매가 이루어졌는데요. 첫 번째 매매 때부터 시작해서 두 번째 매매, 이 두 번의 매매에도 거의 30% 가까운 수익을 또 올리게 됩니다. 근데 세 번째 매매 다시 또 줬잖아요. 예, 똑같은 방향으로 해서 이제는 상가까지 붙이게 되는 거죠. 그러고 보면 유튜브에 한 종목에서 거의 5, 60% 정도 수익은 나온 것 같아요. 오늘 유튜브아이오는 그동안 올라왔던 흐름이 좀 굉장히 불규칙한 흐름으로 가고 있는 아주 불규칙 상가입니다만은 그래도 상당히 매매하기는 그렇게 어려운 편은 아니었어요. 단기 호가가 얇다 보니까 그런 점이 아쉬운 점은 좀 있지만은 호가 얇은 애들이 움직일 때는 참 잘 움직이죠. 유튜브아이오는 오늘 이 한 종목만 해도 상당히 큰 수익이었습니다. 일단은 절반을 수익을 보유를 하고 있던 전량을 가지고 있던 세 번째 들어간 사람들은 어느 정도 물량을 가지고 있으니까 내일 또 흐름을 보면서 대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유튜브 바이오가 데이로서는 가지했다고 봐요. 미래에셋증권은 오늘은 대체거래소도 오늘도 역시 진행을 했던 종목이었습니다. 우리 66,000원 기준가로 잡았지 않았습니까? 아침에 빠다닥 하고 움직일 때 얼른 따라 붙었으면 좋겠지만 또 마음이 그렇지는 않죠. 그때부터 또 쭉 끌어올리면서 정규장까지 쭉 끌어올리면서 수익률은 크지는 않았어요. 다른 증권주에 비해서 미래에셋증권은 그렇게까지 마무리를 지어주지는 못했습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 여기서 조금 아쉬운 점이 미래에셋증권이 조금 기세가 약하면 차라리 미래에셋증권 우를 하나를 빨리 붙여줬으면 좋았을 텐데 하는 그 생각을 제가 좀 오늘 조금 아쉬웠어요. 제 간종에 그 미래증권 우가 없어가지고 좀 그런 점이 좀 오늘 좀 아쉬웠어요. 하지만 미래에셋증권 우를 안 했더라도 증권에서 10% 정도 수익이 났으니까 전일도 그렇고 오늘도 그렇고 두 번 거래일 때마다 그 정도 전일은 18%만 나왔죠, 수익이. 아주 참 고마운 친구 아닙니까? 들어갈 때마다 수익을 주니. 내일도 어찌 될런지 한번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상아프론테크 전일에 점상을 간 친구라 참 조금 기대감이 있었던 친구였는데 역시 좀 모습은 좋지는 않았죠. 우리들은 보합에서 진행이 되어서 큰 수익은 나지는 않았습니다만은 그래도 한 7, 8% 정도 수익은 나왔던 것 같아요. 밥값은 했지 않나 싶습니다.
그리고 KS 하이텍 같은 경우에도 아침에 급등을 할 때의 모습을 제가 유심히 다른 걸 하면서 유심히 지켜보았는데 19%까지인가 올라갔는가 아마 그랬을 거예요. 그래가지고 더 이상 가지 못하고 이제 미끄러지는 것을 우리가 1,400원 기준가로 잡아가지고 진행이 됐지 않습니까? 수익률은 한 7, 8% 될라나요? 8%까지 나올라나 모르겠는데 그 정도밖에 안 났습니다만 조금 아쉬웠습니다만은 앞으로가 좀 기대되는 종목이라 그래도 밥값 정도는 챙겼지 싶어요. 그리고 SK증권은 전일에 상매매로를 들어가지 못한 것이 좀 제가 좀 아쉬웠는데 오늘 좀 비싼 값을 주고도 다시 또 진행을 또 했습니다. 오늘 단점은 이게 오늘 종목이 좀 많이 왔다 갔다 하다 보니까 제가 우리 메신저 회원들한테는 글자를 적을 시간적인 여유가 좀 없었죠. 그래서 방송으로 말을 했는데 잘 같이 호흡을 맞추신 분들은 일단 9% 정도 수익을 안고 이제 상한가를 보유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내일 SK증권 우와 흐름을 보면서 같이 해보도록 하죠. 일단 수익을 안고 상한가를 가지고 있으니까 마음이 편하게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아까 말했던 유튜브 아이언은 절반을 가지고 있던 전량을 가지고 있던 다 가지고 있으니까 내일 또 보면 되겠죠. 그리고 오늘 다른 종목은 아니더라도 증권주만 보면 안 된다. 그래서 광동제약을 꼭 보라 이랬는데 광동제약도 참 일찍 상한가 들어간 친구 아닙니까? 일찍 들어간 친구라서 내일 어떤 식으로 흐름을 잡아줄런지 광동제약도 흐름 보면서 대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장은 요즘 정말 정신없는 시장을 흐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하지만 제가 이럴 때일수록 항시 여러분들한테 강조드리는 것은 남의 밥그릇 보지 말고 남의 울타리 뛰어넘으려고 하지 말고 자기의 울타리에 잘 관리해라. 잘 관리하고 한 번씩 마실 나갈 때 그때 가서 소 한 마리 끌고 오고 닭 한 마리 끌고 오고 그러면 된다. 매일 동네 밖을 뛰어다니면 싸대기 맞는 날이 참 많습니다. 그런 점 꼭 잊지 마시고 항시 긴장감 풀지 않고 텐션 유지하시길 바랍니다. 자, 금요일날 서로 다 마무리 잘할 수 있도록 구독자분들이나 사무팀들도 라이브팀들도 내일 마무리 잘 하도록 합시다. 자, 오늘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